육십 초.
바쁜 당신에게 캐나다를 압축하다.
잘들어봐.
한국보다 살기 힘든데 왜 다들 캐나다에 남을까? 요즘 캐나다 사는 사람들 다는 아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말이 있지. 야, 진짜 한국보다 살기 힘들다. 물론 전 세계가 물가가 올랐지만 캐나다는 그중에서도 유난히 더 체감돼. 이유가 있어. 인건비, 운송비, 세금 전부 구조적으로 높거든. 한 번 오르면 잘 안 내려가. 우유 한 통 칠 불, 달걀 한 판 육 불. 십 년 전엔 반값이었어. 농가 지원도 부족하고 유통도 독점이라 가격이 잘 안 내려간대. 맥도날드 세트 십오 불, 치킨 한 마리 삼십오 불. 그중 내 사랑 한국 치킨은 사십오 불이 넘어. 큰 맘 먹지 않는 이상 외식하기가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캐나다 사람들도 이제는 집밥, 냉동식품, 쿠폰 생활이 기본이야. 월세는 one bed 이천오백 불. 집은 평생 모아도 못 사. 이자도 올랐고 재산세도 올랐고 세입자도 집주인도 둘 다 고통 분담 중이야. 렌트 인플레이션이란 말 요즘 뉴스에도 매일 나와. 마트에서 구 불짜리 물건 집었는데 계산대 가면 십일 불이 되는 마법. 식당에서 이십 불짜리 밥을 먹었는데 이십육 불이 되는 기적. 세금 십삼 퍼센트, 팁 십오 퍼센트. 이게 바로 에이치에스티 플러스 팁 문화의 현실. 한국은 가격에 세금 포함인데 여긴 항상 별도라서 체감이 더 커. 공과금도 장난이 아니야. 전기, 가스, 인터넷 합치면 한 달 최소 이백 불에서 사백 불. 특히 전기세는 계절 따라 두 배씩 뛰어. 그래서 다들 세일 기다렸다가 한 번에 사고 냉동실은 거의 비상식량 창고야. 근데 신기하지? 다들 아직도 버틴다. 불편해도 느려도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. 누구도 나를 재촉하지 않고 퇴근하면 진짜 퇴근이고 아이들은 학원 대신 공원으로 와. 돈은 안 모이는데 마음은 덜 잃고 사는 나라. 그게 캐나다야. 어렸을 때 공부 열심히 할걸. 나도 고연봉 직장 갖고싶...